귀귀살전 어떤 게임인지는 알고 있냐? 대충은 알고 있느니라. 그치만 대충만 알고 있으니까 나무위키를 볼까? 좋아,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느니라.
잘 모르겠으니 분탕이나 치겠느니라.
나쁘지 않을지도? 이 몸은 도깨비고 목표는 구미호야. 일과를 수행하고 이거를 해? 2. 구미호의 현재 목표는 멍청한 영혼이다. 두려운 영혼은 구미호고 구미호의 목표는 멍청한 영혼이 목표야. 그럼 이렇게네. 똑똑한 영혼을 피하고 두려운 영혼을 잡아야 되느니라. 잡았어. 멍청한 영혼을 잡아. 그럼 이제 이렇게 잡으면 돼. 잡았어! 이름을 바꾸자. 이름 공모하느니라.
투표 어구리 부장. 모질이.
모질이는 뭐야!
투표 억울해서 죽었음.
<laughs> 강철이. 이 몸 강철이 좋아해.
깡치루.
깡치르 좋다. 깡치르. 깡치르. <laughs> 강철이는 아니냐고 알고 있느니라. 그러니까 승천에 실패한 이무기였던가? 맞지?
꽝철이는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가 하니 맺힌 존재이다. 그렇다 어구리인 것이다.
억울해 보이고 좋느니라. Hi hi hi.
Hi hi.
Hi hi.
자, 잠깐만. 그러니까 나는 뭐고 이게 뭐라고? 내 목표는 이거고 나는 뭐라고? <laughs> 너무 어려워. 그래서 여기 어떻게 나가? 오, 누가 있다.
여제님은 우치요 우치.
완료.
완료했다고?
오, 재밌네.
아, 됐다.
뭐 했다고 갑자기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로션욤은 부엌신이가 아니다.
그거 막 얘기해도 돼요?
그걸 이제 같이 공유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거짓말을 할지 공유를 할지는 이제 본인의 마음이다.
아니다.
제가 힌트를 받은 거를 공유를 하자면 구미호는 하루나비랑 마우쥐 중에 하나라고 이제 힌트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도 좀 힌트 하나 얻었습니다. 구미호와 강철이는 현재 같은 구역에 있다.
근데 같은 구역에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
진짜 다들 미션 한다고 몰려 있었어서.
분홍색 엄청 커졌어.
왜 커졌냐?
분홍색이 커졌다고?
잠깐만. 위키.
낮이 됐다. 아, 이게 또 시간이 있구나.
그 어둑신이래요, 어둑신이. 그 커지는 거.
코오리.
끝났다.
커지는 게 어둑신이라고?
아마 리즈가 어둑신인 거야?
근데 이거 맞춰서 뭐 해요?
맞춰서 이제 죽이는 거죠.
죽여야지.
본인 앞에 있는 거 죽이는 거지.
그래서.
근처에 있나봐. 다들 어디 간 거지? 어, 누가 죽었어!
코리 씨가 부엌신.
누가 죽었나봐. 저기 위에 떴느니라.
구미호 죽었다.
잘 죽었다. 구미호는 죽어야 해. 너무 위험해요.
아, 하루나비 죽었어? 또 레이스 스타터야? 아, 솔직히 이거 밤에 사람 만나기도 쉽지 않아. 아, 잘못 죽였다! 어? 어둑신이를 때리려다 잘못 죽였다! 아! 억울해! 오, 이렇게 대시가 되는 거구나. 신기.
처음에 중앙광장에서 시작하신 분 있나요?
여기잖아.
중앙광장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시작?
탭 탭 탭.
하루나비는 사용형 능력을 보유한 영혼이란.
구미호도 사용형이고요. 도깨비도 사용형이고 어둑신이도 사용형이고 해티도 사용형, 부엌신이도 사용형이에요. 강철이도 사용형, 우치도 사용형.
뭐야, 다 하네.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결정적인 힌트가 이번엔 없네.
왜 쫓아와?
아유, 가는 길이 같을 뿐.
진짜? 무서운데.
무섭지 않아요.
겨우 무서운데.
아니, 정체 뭔데요?
비밀!
깨비요.
와!
뭐야? 뭐야?
주인이 잡아먹혔어.
뭐야 이게? 너 왜 쫓아와?
뭐 하시나요?
교가 아기야, 교가.
남겼어.
아,
잘하네 역시.
네. 아기는 밤에도 미션을 할 수 있습니다.
뭐야? 사기.
아, 진짜?
그래서 미션을 하는지 감시를 해야 됩니다.
뭐야?
밤에 도망만 다니라 몰랐어.
아깝다.
뭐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우선 미션을 해. 잘 모르겠으니까 미션을 해. 신이가 죽었어. 어? 어, 달렸다. 바뀌었어. 언제 또 이렇게 죽었어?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일단 강철이 아기 해태 둔갑지 남았고 아까 그냥 사람들이 막 썰고 다니던데?
아니 이거 재배치돼서 지금 하나도 모르겠느니라. 오케이. 이게 각자 말이 없기 시작했느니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가! 살렸다! 백골드 못 눌렀어.
무서워. 미치루님 밤에 미션 할 때 클릭 소리 겁나 나요.
진짜? 아, 마이크 끄고 다녀야겠다.
완벽하게 이해했어.
능력 너무 어려워. 지금 채팅창에서 잔소리 엄청 듣고 있느니라. 왜 능력 안 쓰냐? 왜 능력 안 쓰고 잡히냐고. 능력은 장식일 뿐, 막 그러면서.
아무도 안 나는 그런 소리는 안 듣는데.
아, 너무 어려워.
팀전하자. 너무 모르겠어. 팀전하자.
여러분 팀전하자는 얘기가 나왔어요.
팀전 어디서 바꾸지?
개인이 이기기에 너무 어렵다.
팀전은 리방해야 된다는데.
내가 방장할래.
아, 알았어. 우지 가서 방파.
오케이, 어제 너가
근데 팀전하면 패죠. 할 거잖아요.
그치, 해달라고 해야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해달라고 할 건데. 이렇게 해주는 거야? 누군지 몰라? 어려워졌어.
같은 팀도 추리하셔야 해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는 거야.
어, 죽었다.
어.
1대1이다.
아, 내가.
유미 너무 잘해!
그래, 재밌다고 했잖아, 우지야.
재밌네. 너무 머리 아프다.
너무.